안녕하십니까, 자급자족입니다. 날씨가 화창한 음, 금요일입니다. 오늘 저희는 지금 뭐 하냐면은 지금 이제 여름 대비를 위해서 지금 배수로를 만들고 있습니다. 여기 저희 집 바로 이제 뒷계시라 그러면 뒷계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처마 밑에 이렇게 있습니다. 저희 지금 이제 기와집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습에 굉장히 약한 취약점이 있습니다. 아, 예전에 제가 처음에 이천십삼 년도 이사 올 때 여기가 이제, 아, 대나무까지 이렇게 내려왔고요. 그 다음에 전 주인께서 여기다가 이제, 어, 자갈을 집어넣었습니다. 원래 이 초가집이나 기와집 같은 경우에는 대들보라고 있죠. 대들보 위에 기둥을 세우고 그 대들보가 큰 돌멩이입니다. 그래서 그것이 노출되면은 우리나라가 좀 제, 대체적으로 여름에 습에 약하기 때문에 그걸 잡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전 주인이 이거를 모르셨나 봐요. 그리고 저쪽 끝에 경기 뒤에 있는 게 이제 화장실이거든요. 그 화장실로 이게 바깥에 화장실을 하다 보니까는 여기다가 이제 물 호스를 깔았어요. 그리고 이제 그게 동파될 것이 염려돼서 그런지 여기다가 뭐 했냐면은 이제 자갈을 굉장히 많이 집어넣었습니다. 지금 이게 파봐도 지금 여기에, 어, 지금 제가 예, 관리기로 지금 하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현재 한 십 정도, 한 십오 정도 들어갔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파야 됩니다. 왜 이렇게 해야 되냐? 시골집의 최대 단점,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습에 약한 것을 막기 위해서는 무조건 배수를 깊게 해야 되든지, 아니면은 우리가 보면 여기 조적이라 그러죠. 뭐 지금 여기에 보면 이걸, 어, 전문적인 말로 이게 조적이라 하는데, 조적이 거의 보면은 여름 대비해서 한, 한 사십이나 오십, 제가 보기에는 거의 어떤, 어떤 집은 일 미터까지 오는 집도 있는데, 대체적으로 보면은 지상과 이렇게 보면은 한, 한 칠십 정도, 팔십 정도 돼야 됩니다. 근데 옛날에는 이 집이 굉장히 높았다 그래요. 근데, 아, 주인이 계속적으로 바뀌면서 이런 것을 모르니까, 아, 여기다가 이제 그냥 그 편하게 하려고 지금 이게 지금 토양이 여기서 보면 흘러 내려와 가지고 한 것도 있고요. 모래도 깐 것도 있고 자갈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집에 뭐 바깥에서 물이 넘치면 안에까지 이제 스며들죠. 그래서 제가 이걸 계속 좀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날짜가 안 맞고요. 어제 또 이렇게 좋은 건 뭐냐면 비가 많이 왔어요. 그래서 비가 오다 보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자갈이 있죠, 이렇게. 아, 이게 드러날 정도. 이게 원래는 관리기로 하면은 관리기 맨땅에서 하면은 얼마 쓰지도 못하고 저 날이 더 망가지거든요. 그래서 오늘 작업을 하는데 갑작스럽게 또 일이 터진 게 뭐냐면 이 벨트죠.
관리기에는 벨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고속 벨트와 저속 벨트가 있는데 지금 현재 이 저속 벨트가 지금 터졌습니다. 어떻게 터졌느냐? 어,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아, 이게 저속 벨트, 이게 동일, 동일 벨트에서 나온 건데 사이즈는 여기 보시면은 사이즈 규격이 다 나옵니다. 이게 얼마냐면은 사십이입니다. 사십이, 에이 사십이. 제 거는 이제, 어, 옛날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다 지워졌네요. 하여튼 그래서 사십이 사이즈인데 지금 제가 처음에 와가지고 없다니까 사십이하고 또 뭐를 줬냐면 사십일 점, 여기 보시면은 사십일 점 오를 줬습니다. 그래서 두 개를 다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지금까지 보면 사십이가 했으니까 요번에는 여기에 좀 좋은 거라 하더라고요. 동일 벨트에서 요거 사십이를 한번 껴보겠습니다. 고속 벨트는 껴있기 때문에 저속만 하면 될 거, 저속만 바꾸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껴보겠습니다.
어, 요걸 하기 위해서는 여기 걸림새 부분이 그 벨트 조정하는 게 있거든요. 이게 십삼 밀리미터입니다. 그래서 십삼 밀리미터 먼저 풀어야 됩니다. 이렇게 힘으로도 할 수 있는데 도구가 있으면은 작업을 하는 게 편리합니다. 벨트 낄 때는 여기서부터 천천히 돌리셔야 됩니다. 잘못하면 여기 끼면은 크게 다칩니다. 자, 들어갔죠? 남의 집에 들어갔네. 아이. 음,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큰 벨트 역으로 해서, 자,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시 원위치해야 되겠죠? 여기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됐습니다. 어, 작업을 약 한 삼십 분 정도 작업을 해가지고 완료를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여기 한, 한 이십 정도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한 십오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여기보다 조금 더 높아야죠. 이게 담벼락이란 게 좀 이렇게 뭐 허술하게 작업된 것도 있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고랑을 파가지고 물을 배수를 잘 해야 되는데, 모든 작업이 마찬가지로 보면은 여기 곰팡이죠. 이게 곰팡이가 쌓여있던 거는, 어, 거의 다 보면 배수의 문제가 심각하다는 얘기입니다. 어, 저희 같은 게 기와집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현상들이 있으면은 문제가 많이 발생이 돼요. 그래서 이게 작업을 제가 계속적으로 하려고 그랬는데, 어, 쉬는 날 이게 딱 해보니까는 딱 좋네요. 그리고 어제도 비가 왔고요. 그래서 여기가 땅이 좀 이렇게 촉촉하다 보니까는 이게 훨씬 더 가능합니다. 근데 이제 제가 만약 인력으로 진짜 이게 굴삭기라든지 아니면 좀 아까 얘기한 관리기 이런 거 안 하고 맨삽으로 하지 않습니까? 그럼 이게 삽이 안 들어가요. 이거는. 이거 제가 작업을 예전에 저쪽 끝에 경기 쪽에 했었을 때, 아, 너무 힘들어가지고, 왜냐하면은 이 물이 굉장히 넘쳐가지고 아궁이 쪽으로만 물이 들어가는데 해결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 작업을 했습니다. 혹시나 배수의 문제가 있다면은 저렇게 골타기 해가지고 작업을 하시면은 작업이 굉장히 유용합니다. 기계는 다 잘 다루면은 진짜 어떤 것보다도 더 효과적인, 어, 능률을 올릴 수 있고, 잘못하면은 사람을 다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작업을 할 때는 늘 조심해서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배수의 문제하고, 어, 관리기의 벨트, 어, 교환 이걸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이거.
사람 인력으로 했으면 얼마나 힘들었겠어. 예, 진짜, 진짜 힘든데 참 기계가 좋긴 좋아. 아유.